아, 공빵 먹고 하고 딜하세요.
방금 컨저링에서 나올 법한 소리였는데. 아니야, 설마 설마 바다 안 걸리겠냐?
아니. 아니 저 형이 저 형이 죽을 거였으면은 내가 웨이를 아꼈지.
아, 나도 내가 이렇게 속도 빠를 줄 몰랐어.
성식아 공이 사라졌다.
형 마리오는 속도면 마리오는
뭐라고?
성식아 너 공격하자마자 공, 공이 공이 부서졌어.
뭐라고?
유클방지위원회에서 나왔습니다.
성식아 공 어딨어?
성식아.
내가 잡아먹었어.
아니 공 하나 떨어졌는데 분명 떨어진 이펙트 나왔는데 공이 없어. 근데 옆에 보니까 성식이가 스카우터로 <laughs> 스카우터로 소드아트 온라인 찍고 있던데.
아니야, 이 사마 사마.
아 가마. 내가 걸리면은 죽는 거지 뭐. <laughs> 웨이 형 미안해. 웨이 형! 웨이 형! 웨이 형! 웨이 형!
어, 좆됐다. 좆됐다.
웨이 형 문 열어 제발 부탁이야. 내가 아까 잘못했어.
온다! 온다!
할 수가 없어.
아이 뭐야.
배수 다 썼다고.
안녕 그래도.
시체가 되어 있어.
안녕.
나막혀.
날 죽여.
형 일어나. 이, 일어나. 아나 팝콘이네 미친.
나, 나, 나,
나 빼준다.
뭐라고?
어, 잠깐 정훈이
저...
네, 변신 아이, 변신에 미치면 무조건 죽여야 돼요. 안 그러면
오!
안돼! 나, 나 죽인다!
지웠어 지웠어 지웠어. 조금만 더.
미칠 거 다 다 잘했어.
죽으라고.
조금만 더 조금만 더.
죽 죽어 이 개새끼야.
아이씨.
밟으면서 가야
에이라이 모르겠다.
됐다 성공.
나이스.
라고.
나이스 디붕 디붕 디붕.
타겟 하시고요. 아래 부쉈고 위에 부쉈고.
아, 아 씨발. 어? 스페이스 못 눌렀어.
어
실패.
어.
가볼까 성식?
형이 헤드를 맞춰. 내가 백을 맞출게.
<laughs> 완벽하다.
내려오는 순
반대편 전부 다 그거임.
아씨 너무 빨리 썼다.
어.
아이요.
조심할게.
내가 왔다.
야 양옆에서 오르드는 거 봐. 족간지다.
들 나오지.
뭐야?
나왔다.
깜부 깜부 깜부
깜부 깜부
깜부 깜부.
까부 까부 까부.
무력 무력 무력.
이제 우리 괜찮은 거 맞지?
음.
오케이, 파티끼리 모여, 파티끼리
깜빡끼리 모여.
이 형 못 받았는데?
어? 나 왜 뽑았어?
뭐?
우리 깐부잖아.
아,
아니 나는 들어갔잖아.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.
오, 삼 대 일. 지금 이 대 영 해트트릭.
해트트릭.
뭐가 한 명 날라가는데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아.
안쪽으로 알아.
어, 이거
야, 야, 야!
오, 깜짝이야.
미친 이 새끼.
어,
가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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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. 좌측 담장.
우와, 사내 저.
어? 있잖아. 아, 이놈의 생긴 또 찾네.
갱크는 매일 차요.
십 분당 삼십씩 꾸준히 찹니다.
벽에서 자라는 곰팡이 보는 기분이긴 해.
곰팡이 보는 기분.
그렇게, 그렇게 기쁘진 않아. 스물스물 올라오는 게 기분 나빠 진짜. 필지에 가자.
가자.
가자. 가자. 가자.
내 유선 나와라.
너 뭐냐고?
미쳤네. 와, 망골드다 저거 두 개 다 합쳐도.
와, 말도 안 돼.
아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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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축구 나한테 팔아라.
배 아파.
뭐냐고, 뭐냐고, 진짜.
와, 아주 고점이네.
우와, 말도 안 돼.
와, 말도 안 돼. 야, 누가 가스하면서 들고 와라.
포크 강 이제 포크 나갈 거야.
거긴 안 돼.
어.
무효야, 무효.
무효야.
아니 미친.
도라이 새끼라니까 진짜. 아니 필체 개 좋아하네.
아니 너무 그건데.
필체 개 좋아하네.
아니 너무 예상치 못한 그거였는데.